오늘은 102주년이 되는 3.1절 기념주일입니다. 3.1절은 1919년 3월 1일 3.1 운동을 기념하여서 지정된 국경일이 바로 3.1절입니다. 3.1 운동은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을 하면서 우리나라 전 도시나 저 시골이나 농촌, 어촌 모든 민족이 함께 이 항일 독립운동을 한 그러한 날이 됩니다. 3.1 운동은 일제강점기에 나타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 식민지에서 일어난 최초의 독립운동이었습니다. 3.1운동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두말할 것 없이 일제의 폭압적 식민 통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은 조선을 강점한 뒤에 군사력을 앞세워서 무단 통치를 강행했습니다. 정치, 사회, 문화, 그리고 종교에 이르기까지 각 분야에서 폭력적인 억압과 수탈을 자행한 것을 바로 이 3.1절 운동의 계기가 되었던 것을 봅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국내 안에서도 일제의 이 조선 강점의 불법성, 자, 그것을 우리가 반대하면서 독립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내뿐이 아닙니다. 국외에서도 이 전 세계에서 정말 우리 조선의 그러한 이 대한민국 백성들이 가 있는 곳마다 그 독립운동이 일어났어요. 만주에서도 일어나고 연해주, 도쿄, 오사카, 필라델피아, 미국 또 구석구석에서 이 3.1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이때 우리 3.1 운동을 하면서 국내에서 참 많은 그러한 이 희생이 있었어요. 자, 3개월 동안 이 독립운동을 계속해서 전개하면서 자, 사망한 사람이 7,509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상을 당한 사람이 15,961명. 그리고 구금을 당한 사람이 이 46만 9,480명. 자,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오직 하나입니다. 나라 사랑을 위해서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희생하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요즘 여러분 아마 뉴스를 통해서 들으시는 그 분이 계실 겁니다. 미국의 저 하버드 대학의 마크 램지어 교수가 일본군 그 위안부들은 자발적으로 매춘을 한 자들이다. 그래서 자, 그것이 얼마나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지 몰라요. 자, 그렇죠. 자, 그들은 그냥 자기가 원해서 자기가 돈 벌려고 자기가 자진해서 위안부 매춘부로 갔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아주 그냥 전 세계에서 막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램지어 교수가 이제는 아마 꼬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 자기가 뭐 실수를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한 일들이 참 이 일제 강점기에 자, 얼마나 우리에게 큰 뭡니까? 참 그런 처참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02년 전에 역사의 어둠 속에 민족 정기의 횃불을 높이 치켜들었던 그 의거는 우리 민족사뿐이 아니라 한국 기독교에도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는 우리 민족에게 최대 위기이자 불행한 역사였으나 하나님은 우리 민족에게 독립이란 큰 선물을 축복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한국의 봄은 삼일절과 함께 온다. 자, 그 말은요, 3.1 독립운동 정신이 역사의 봄을 만들었다. 자, 그런 뜻이에요. 인도의 초대 수상이자 독립운동가였던 네루는 옥중에서 자기 딸에게 보낸 서신에 조선의 3.1 정신을 본받으라. 또 어떤 역사학자는 만약 3.1 독립운동이 없었더라면 2차 대전이 끝난 후에 대한민국은 일본에 편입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 이 독립운동이라는 것은 기독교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자, 여러분 이때에 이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뭡니까? 대다수가 기독교인들이었어요. 자, 그 당시 기독교의 이 뭡니까? 퍼센테이지가 전 국민, 우리나라 전 국민의 1.3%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곳곳에서 이 운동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었어요. 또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사람이 33인인데 그 중에 반에 가까운 16명이 기독교인들이었어요. 기독교인. 자, 그래서 그 당시 조선 총독부가 남긴 비밀 문건 속에는 이 민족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 있다면 그것은 조선의 교회다. 교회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였습니다. 가난하지만 초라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누룩이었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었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가 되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은 민족의 고난을 짊어지고 죽어가던 조선의 출애굽과 부활을 외쳤어요. 자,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요, 출애굽 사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자, 출애굽을 엑소더스, 자, 이렇게 부릅니다. 이 엑스라는 말은 뭐뭐로부터, 또 호도스라는 말은 이 길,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합성이 됐는데, 자, 이것은 길로부터 벗어난다. 자, 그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애굽의 사수를 벗어나서 자유를 쟁취한 이스라엘 역사를 출애굽이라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경은 전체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이 출애굽 사상이 성경 전체에 다 그렇게 내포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새 술을 새 부대에 넣어라. 낡은 시대가 지나가고 새 시대가 도래한다. 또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완성의 종말에 이루어진다. 자, 이 모든 것이 다 출애굽 사상과 직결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기독교 문화는 탈출 문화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출애굽의 그 사상, 그런 이 믿음의 뿌리를 박은 기독교인들의 이 열정은요, 곧 민족 의식으로 연결이 되고, 이 민족 의식은 드디어 자기 생명을 초계와 같이 내던질 수 있는 그러한 3.1 운동의 그러한 시발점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당시에 33명 중에 한 분이셨던 길선주 목사님은요, 그 민족 대표의 서명을 하라고 할 때 너무 바쁜 그러한 가운데 계셨어요. 사경회를 인도하러 가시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 도장을 내주는 겁니다. 33인 민족 대표에 자기 도장을 줄 테니까 그 안에 내 이름을 집어넣어라. 그건 무슨 의미냐면 나는 나라를 위해 몸 바치겠다. 일본 이 군사가 찾아와서 자기를 어떻게 잡아가고 자기를 죽여도 자기는 나라를 위해 희생한 그러한 이 뭡니까? 그러한 가운데 살겠다. 그것이 길선주 목사님의 그 모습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독립선언서 공약 제3장의 두 번째에 나오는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자, 여기 보면 이 남은 자 사상이 엿보이고 있어요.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자, 우리가 이 신앙 안에서 보면은요, 이것은 이 소수의 무리, 곧 Remnant, 이 남은 자다, 남은 자. 자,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남은 자라는 말은 이사야서의 중심 사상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돼가지고 저 이역만리에서 차례대로 죽어가는 가운데에 어떻게 해요? 그래도 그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재건할 것이다. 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소수의 무리가 결국 뭐예요? 끝까지 남아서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메시아가 태어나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메시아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이스라엘의 신앙은 Remnant, 소수의 무리, 창조적인 그러한 무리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이 나라를 세우게 됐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소수의 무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해요? 세워 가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가운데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점점점 소수의 무리가 정말 아주 그냥 사라져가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저 이 세상 물질, 뭐 이 명예, 더 무슨 권세 가운데에 자, 그러한 점점 이러한 신앙의 그 뭡니까? 그 색깔이 흐려지는, 자, 그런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3.1 운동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희생할 수 있었는가? 자, 여러분, 그것은요, 오늘 여러분 말씀 속에 보면은, 자, 누가복음 14장 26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 이 비슷한 말이 창세기 12장 1절에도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자기 가족만 우선시하는 가족주의에서 벗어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왜 아브라함이 될 수가 있었느냐? 그는 과감히 갈대아 우르 지역이라는 자기의 고향에서 친척들, 또 심지어 가족, 아버지까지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으로 새로운 곳에 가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자기가 알고 믿는 것만 그렇게 우리가 고집하는 게 아닙니다. 알고 우리가 믿는 것, 자, 그것을 내 삶 속에서 행위로 옮길 수 있는 사람, 삶 자체에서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이 말과 언행이 어떻게 해요? 일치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온전한 신앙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102년 전 우리 이 대한민국을 여러분 한번 떠오르시기 바랍니다. 자, 그때는 정말 일제의 치하에서 모든 것이 다 말살된 상태예요. 그렇죠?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신앙도 말살이 됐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를 못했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가 이 일제 치하에 겪었던 그러한 고난을 동일하게 겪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당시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을 했어요. 자, 이제 황제 이 도미티아누스 시대를 비롯해 가지고 저기 뭡니까? 네로 황제에 이르기까지 이 이스라엘에게는 정말 종교 말살 정책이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지 못하는 거예요. 도리어 황제를 숭배하는 그러한 가운데 삽니다. 언제 기독교인들이 자기 목숨을 다 뭐예요? 그냥 송두리째 빼앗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 삶을 살아가는 그 시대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일제시대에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자, 일제 수상, 뭐 일제 뭡니까? 그 왕을 천황 폐하 하나님처럼 그렇게 섬기라고 하고요. 동방 요배라는 것을 통해서 자, 그 왕에게 절하는 그러한 이 뭡니까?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이 참으로 얼마나 참혹한 그 치욕적인 삶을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때 남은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3.1 운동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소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들이 누구냐? 바로 기독교인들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들이 그 운동에 앞장설 수 있느냐? 바로 여러분 지금 읽으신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자, 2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 이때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그렇습니다. 내 민족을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나는 내 부모, 내 처자, 내 형제, 내 자매도 어떻게 해요? 자, 그 목숨을 아낌없이 자, 그렇게 하나님 주신 이 나라를 위해서 나를 바치겠습니다. 자, 그것이 뭡니까? 바로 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그러한 이 정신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또 보세요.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여기 보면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자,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는 등 따습고 편하게 누워서 쉴 수 있는 오늘 나의 이 삶, 자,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자, 과감히 버리라. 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우상을 생각해 볼 때에 꼭 눈에 보이는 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무슨 이 만들어진 돌로 철로 이런 것이 아니라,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하나님처럼 여기는 그러한 것들. 그렇죠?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십계명의 1계명부터 3계명까지 봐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강조하시는지 몰라요. 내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다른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아라. 절하지 말아라. 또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자, 뭡니까? 하나님 외에 어떠한 신, 어떠한 우상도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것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 그냥 내 안에 우상이 그냥 가득 채워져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내 자신이 우상이 돼버렸어요. 내 등이 따숩고 내 가족만 위하는 그러한 모습. 그렇죠? 내가 편리하면 모든 것이 다 만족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나의 모습인 것을 봅니다. 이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우상이다. 우상. 이 우상을 어떻게 해요? 타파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그 십자가는 이미 어떻게 해요? 다 온데간데 없어져 버렸어요. 자, 그렇다면요, 이 십자가를 어떻게 질 수가 있습니까? 자, 이 십자가는요, 우리가 나를 버리는 겁니다. 이 내 이웃을, 내 민족, 내 역사를, 내 뭡니까? 내 나라를 생각할 수 있는 거, 함께 그 짐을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그 사람이 오늘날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인 것을 봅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로마의 그 많은 핍박 속에서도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과감히 자기 목숨을 바치는 그러한 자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습니까? 자, 그들은요, 자, 내 자신보다도 내 이웃, 내 나라, 자, 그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 보면은요, 자, 이거 어떻습니까? 초대교회는 모두가 다 부유했다고 그랬어요. 가난한 사람이 없다고 그랬어요. 자, 사도행전 4장 34절로 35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자, 뭐라고요? 자기 자신보다도 내 이웃을 먼저 생각했던 사람이, 내 민족을 생각하고 내 나라를 생각하는 그러한 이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봅니다. 또 이들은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사도행전 4장 32절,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 여러분, 바로 이러한 정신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듯이 우리나라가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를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또 민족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면서 자기 몸을 아낌없이 어떻게 해요? 다 바치는 그러한 희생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자유로운 나라를 어떻게 해요? 자, 그렇게 누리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국에 이러한 축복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귀한 섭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102년 전, 자, 바로 이 소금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자유와 그러한 이 독립 가운데 살아가게 됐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소금이라고 합니다. 소금이라는 것은 뭐예요? 참 아주 귀한 거예요. 소금이 음식에 빠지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 소금이 없으면 음식들이 썩어버려요. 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몸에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몸이 어떻게 해요? 병이 납니다. 살질 못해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소금과 같은 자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세요. 자, 34절, 35절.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자, 뭐라고요? 소금과 같은 삶을 살아서 자기 자신은 희생을 하고 참 뭡니까? 남을 위해서 자기를 온전히 드리는 삶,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삶이고 이것이 뭡니까? 이 땅의 진정한 자유를 가져다 주는 그러한 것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는 정말 이러한 이 소금과 같은 맛을 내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내가 가는 곳마다 그곳이 어떻게 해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지요? 부활이 일어나는지요? 거기에 출애굽이 자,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요? 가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죽어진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요. 그건 뭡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온전한 삶이 될 수가 없어요. 가는 곳마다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요. 가는 곳마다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요. 자, 그래서 어둠이 물러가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게 됩니다. 자, 그곳에 뭡니까? 그런 이 몸이 얽어매는 그러한 이 뭐예요? 그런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축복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내리워 주시는 그러한 삶이 됩니다.
자, 안중근 의사의 모친 조 마리아 여사가 그 하얼빈역에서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대한독립 만세를 삼창을 하다가 잡혀간 아들에게, 그 감옥에 있는 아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편지 내용이 내가 만일 늙은 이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다음 세상에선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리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요? 예, 이렇게 그냥 아무 그런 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 삶을 바치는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가 어떻게 해요? 자, 그렇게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순복음 템파교회에 모여서 자, 이렇게 함께 자, 예배를 드립니다. 이곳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작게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정을 세우고자 함이고, 크게는 하나님을 떠나서 저 죽음으로 치닫는 그 템파, 플로리다, 또 나아가 정말 우리 대한민국, 또 전 세계의 자, 그 영혼들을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그 생명을 살리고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소금 맛을 잃어버린 자처럼 살아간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쩌면 더 유대인이 지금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아서 얼마나 참 참혹한 삶을 삽니까? 하나님 없이 구원의 이 뭡니까? 은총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자, 라오디게아에도 주님이 명령하셨어요. 말씀하십니다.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리라, 토하여 내리라. 자, 3.1절 1919년 기독교인들이 일어나서 이 나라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볼 때에 자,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고 있습니까? 여러분, 점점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어떻게 해요? 자, 욕을 먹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뭐 먼저 목사가 참 너무 부끄럽지만요. 자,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같이 우리가 책임져야 할 그러한 이 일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해요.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 얼마나 욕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때에, 자, 이 세상에 정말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바라보면서요, 자, 곳곳에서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답게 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고요, 기업으로도 그렇고요, 어디 뭐 무슨 뭐 이 뭡니까? 참 이 교회 안에서도 심지어, 자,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 이 소금의 맛을 어떻게 해요? 참 진정하게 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35절에 누가복음 14장 35절입니다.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내버리. 자, 우리가 맛을 잃어버리면요, 그리고 쓸데없는 그러한 이 무리의 모습이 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도 내버리는 그러한 일밖에 일어날 수 없다. 자, 여러분, 오늘 3.1절을 맞아서 자, 삼일절과 기독교, 자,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3.1절을 이끌어갔던 그 주역들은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었다. 작지만 이 사람들이 큰 사람. 성경에 보면은 참 대다수 신앙의 우리 선조들이 나라를 위한 애국자였습니다. 느헤미야도 그랬어요. 스룹바벨도요. 다니엘도 그렇고요. 요셉도 그렇고요. 다윗, 뭐 에스더도 정말 나라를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치고자 그런 결단을 하는, 자, 이 애국자들의 모습을 보면 심지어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도 나라를 위해서 눈물까지 흘리는 그러한 분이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국경이 없다. 그러나 조국이 있다. 조국. 우리 나라가 있습니다. 나라 없이 우리가 이 땅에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라를 주셨습니다. 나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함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자, 이렇게 한 몸이 돼서 교회도 세우고 또 열심히 여러 사업터에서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라가 없다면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늘 102주년 3.1절을 맞아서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우리 선조들, 그들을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또 정말 우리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께서 늘 정말 기도해 주셔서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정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쓰시는, 우리나라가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데에 앞장서는, 그리고 주님 오실 때에 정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높이 세우시고 칭찬하시는 그러한 우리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